안녕하세요. 박남매예요. 오늘은 저희가 만든 레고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처음 보시면은 어, 레고 비행기가 있죠? 이것도 다 제가 만든 거고요. 이쪽에 보면은 레고 배도 있고요. 이쪽에는 아주 대형 사이즈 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기를 보관하는 자동차도 있고요. 이쪽에는 점프대도 있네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도둑을 잡는, 어, 저기 도둑도 뒤에 보이네요. 여기 도둑을 잡는 자동차도 있고, 여기 조그만 경찰차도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긴 쥬라기월드 친구들입니다. 여기 뒤쪽은 쥬라기월드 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트리케라톱스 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짜라란 쥬라기월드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룡들도 있어요. 블루랑 델타도 있고, 뒤에 자이로스피어 타는 꼬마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티라노랑 인도라, 인도미누스 렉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오닉스랑 음, 인도랩터도 있고요. 자, 이게 우리 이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쥬라기 월드 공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아주 재밌게 봤죠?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